뭐고? 원래 따가거리산, 따가거리나. <clears throat> 진짜 오랜만에 들어간다 이거. 터프가이 1.5 클립. 요거는 일단 캡하고 마개는 있고, 뭐 리시트도 괜찮은 것 같고, 가이드를 일단 같이 해체 한번 해봅시다. 이 감도 잡는 게 장난 아니네. 아휴, 하나 더 영상도 뭐 찍는 사람 찍어요. 자, 보자. 요거 볼까? 오우씨, 뭐야 이거? 아이씨, 라이터. 이렇게 빼고 간단간단합니다. 이거 라이터 살짝 붙여보면 버덕 떨어져 보여. 이거 붙이고 1번. 이걸 보면 부사진 거 낚시하는 분들이 보면 요래 부사진 거를 요래 갈아갖고 하는 수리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라. 뭐냐면 원래 낚싯대는 보통 이 끝 고정되는 가이드 끝부분에 이 미미가 감겨 있어요. 미미라는 게 뭐냐면 이제 카본을 보강해 놓는 거지. 이렇게 감겨 있어. 근데 이제 이기는 요 위에가 잘리가 부사지는데 요거를 잘라가 요거다 붙인 거예요. 그럼 이게는 미미가 없겠죠. 그러면 이게 이 뭐라 해야 되나, 이게 1번이 이게 힘을 꽉 잡아보면 터지보는 기라. 요렇게 요래 터지봅니다. 이거는 요거 빼는 거는 불로 찢는 방법도 있고, 뭐 좀 편한 방법, 옛날 방법은 요래가 여기 딱 치줘도 돼. 얘도 예, 딱 치유도 되는데 본드로 너무 많이 붙여놨나? 안 붙여놨지. 딱 빠지죠, 이렇게. 응? 요러면 빼면 돼, 이렇게 빼면 되고, 이렇게 1번 해체시키고 이 보이시죠, 이게 문제라. 이 보이시죠? 이게 짧죠? 보통 2번 때가 되면 길이 보이죠? 여기가 끝이고 요가 끝이야. 이만큼이나 부사지는데 이게 쓰면 바사지지. 이게 밸런스가 안 맞으니까 예, 굉장히 위험하네. 이래 되면 다 빠질 거예요. 3번하고 1번도. 요거는 일단 맞는지 안 맞는지 봐드려야 돼. 하, 이거 안 맞다. 안 맞다. 이거 수리 자체가, 이거는 밸런스가 맞는데, 이건 맞아. 아, 또 이건 못 하겠네, 이게. 가이드 안 맞. 금액이 안 맞겠지. 요렇게 미미가 있어, 미미가. 봐보이소, 이게. 잘 안 보이노? 아, 딱 보면. 요가 집에 있는 낚싯대들 한번 봐보이소, 이게. 보면, 요가, 아, 잘 안 보이노? 아, 요, 보이죠, 이게. 약간 볼록하지, 이게. 자세히 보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, 이게. 감기가. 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. 보강되는 부분이. 요건 스트레이트로 여기도 세 바퀴씩 이렇게 감겨 있지만 여기는 더 감겨 있다 보면 돼. 그럼 이가 연결 부위니까 이 끝에 이렇게 티 나오면 이 잡아주잖아요. 요것도 이제 감겨 있는 거지. 그럼 서로 이게 군형만 맞아지는 게 아니고 요걸 잡아주는 거지. 이거는 무조건 필요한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요것도 있고 앞부분도 자세히 보면 요만큼 있어요. 중요한 겁니다. 요거는 소리가 안 되겠다. 경이 통화해 봐야 되겠네. 일단 요거는 요거까지.